나쁘지 않았잖아요. 끝까지 머리를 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거든요. 어차피 이미 조이가 오더라도 뭐 빼는 것보단 근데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뻔. 어쨌든 둘 다 죽였으니까 오히려 개이득이죠. 오히려 머릿수가 부족했는데도 저의 귀여운 역갱 계획으로 인해서 오히려, 뭐 오히려 이득을 봤잖아요. 일 대일 교환으로. 저의 몸을 던진 대신에 샤코와 이즈가 다 살아가지고 결국 라인을 갱갈 텐데 샤코가. 어, 근데 미드가 너무 힘들어 보인다. 잠깐만요. 근데 내가 갱가줘도 그건 이 형님이 그거 안 되거든요. 갈고리 걸기 전에 뒤지거든요. 아, 피 좀 채워봐, 피 좀 채워봐.
이게 그냥 집돌이의 일상입니다. 집돌이의 일상.
아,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조이가 별로 안 썼었구나.
음.
아, 진짜 아깝네. 평타 한 대가 안 나갔네요. 아니, 이거 도와주고.
음.
어쨌든 조이도 풀 빼는 거라서 나쁠 건 없거든요. 그냥 저는 바로 지금 맨 골렘 먹으러 가지고 갱크 바로 가죠.
소파 겸 침대. 이게 접어가지고 하면은 소파가 되기도 하고 다시 침대도 되기도 하고, 여기서 누워서 티비를 저는 평소에 보고 있죠.
형님. 와드를 용쪽에 박아놨나 본데, 이거는.
별 할 일 없으면.
골렘이나 먹으러 가야겠다. 어쨌든 조이 풀 빼놨으니까 이거 골렘 먹고 미드 육 레벨 찍은 다음에 이거 미드 찌르면 이거 무조건 이기거든요.
아이고, 누워볼까? 이렇게 누워서
르블랑이기 때문에. 지금 솔직히 조이가 마대는 게 눈에 가시란 말이에요. 잘한 척하면서 막 정말 막 어?
음,
요무, 아, 아까 요무 주는 게 솔직히 너무 재수가 좋았어.
음.
요무를 갖고 있던 게.
그냥 이거 보다가 티비 보다가
마이스가 스펠 싸면서 이득을 봤기 때문에 줘야죠.
어 티비로 이렇게 유튜브 보다가 뭐 심심하면 옆에 가가지고 뭐 그냥 뭐
어, 오, 근데 너무 판정이 너무 좋- 너무 깔끔했는데?
그 뭐 게임 하다가
잠깐만요.
뭐 아니면 그냥 담배 피러 가서 밑으로 내려가던가, 그러다 배고프면 밥 먹고 뭐
아, 죽었다.
어
해줄 수가 없다.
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는 거예요. 어 별거 없죠.
잠깐만, 샤코야, 모습 보여주지 말지. 나랑 같이 조이 봐도 괜찮은데.
음.
어, 전령을 친다고?
음.
아, 왜 이렇게 잘 맞춰요?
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여행 가가지고 뭐 견문을 넓힌다는 뭐, 뭐 그런 게 잘 이해가 저는 잘 안 가요, 사실.
잘한다. 잡긴 잡았는데. 땡기긴 하거든요?
음.
근데 플라를 되게 잘 맞춘다.
그 세계를 보면서 뭐 어딜 가면서 뭐 뭐를 본다는 저는
되게 재면서 잘 주네.
물론 그런 사람도 있는데
했는데
이건 그냥 제 선입견이에요.
뭐 생각이 되는데 상대가 좀 애매해서 놓치네.
이건 제 선입견. 어, 그냥 가가지고 사진 찍고 뭐 먹고 사진 찍고 그게 다야.
형이랑 잘
어, 전혀 뭐 거기 가가지고 뭐 배우러 간다던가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저희 길리 킬 이 데스 이 어시라는 게
저, 저는 그래가지고 솔직히 뭐 어디 여행 가고 뭐 그런 게 저는 이해가 안 가요.
처럼 없거든요.
거긴 그냥 돈 쓰면서 그렇게 하는 게 솔직히 그렇게 이해가 안 가고, 음.
왕속 역할을 했기 때문에 피형님 데스를 적인 건 아닙니다.
그냥 세계를 알고 싶고, 어, 뭐 견문을 넓, 넓히고 싶으면
그래? 나 이거 줄여야 될 것 같아. 바로 달릴게요.
그냥 그 외에 그 케이비에스인가?
지금 킨형님을 챙기는 한 나는 죄가 있거든요.
무슨 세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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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사 여행 어 그걸 보던가 아니면은 정 아니다 싶으면은 어, 좀 더 새로운 거 보고 싶다거나 뭐 그러면은 여행 유튜버를 보던가.
그렇지, 깔끔했지, 브라더.
어 그거 이름이 뭐였더라?
킨형님이랑 나랑 마음이 좀 잘 맞는 것 같은데?
케이비에스에서 하는 거 이, 이, 그 뭐였더라 그게?
이 형님 좀 약간 날카로운 각을 제법 볼 줄 아는 형님인 것 같아.
어 걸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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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계 속으로인가?
좀 약간 만족스러운 타이밍이었거든요.
속, 속으로였던가? 걸어서 세계 속으로였던가? 어 그냥 그런 거 보면 되는 거고.
좀 좋았습니다.
음.
그때는 킨형님 이득 한 번에 확보죠.
그리고 그냥 진짜 자기가 진짜 견문을 넓히고 싶고 그러면은 책을 좀 읽어, 책을. 어. 책을 좀 많이 읽어라, 책을.
샤코가 저런 싸움에서 진짜 역겹긴 하다.
어.
저런 싸움에서 샤코가 진짜 좋다.
어. 막 가가지고 막 여행 같은 거 뭐 나름 간답시고 해가지고 막 그런 데서 돈 쓰고 비행기표 비행기표 뭐 돈 쓰고 뭐 그냥 거기서 먹는 거 그냥 사진 찍어야지, 예쁜 사진 찍어야지 막 이러면서 찍어가지고 뭐 인스타 올린 그 그거 할 시간에 그냥 그냥 놀러 간 거잖아요.
나쁜 힐변 아니야. 형이 지금 잘 풀리고 있어가지고. 사실 지금 전령 먹는 게 좀 좋은데 이게 오히려 나쁠 것 같아. 미친놈인가 이게.
그 여행 무슨 견문 뭘 넓히고 뭘 넓히는 거야.
뒤졌다 이 자식아.
그냥 가가지고 놀러 간 거 뭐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그런 거지 뭐.
다시 다 밝혀놨다. 게임 끝났다. 뒤져 이 개자식아.
음,
아우!
그렇게 생각해요.
<laughs> 열받죠?
어.
열받게 게임 해주고 있잖아요.
음.
전령을 먹지 못했지만 비록 레넥은 이연벙의 죽음을 당해버렸죠.
솔직히 뭐 어떤 사- 뭐 사- 다른 사람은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결국 사람 사는 거는 다 비슷비슷하다.
전령이 중요한 건 중요하긴 한데 레넥이 조금 쓰레기 같은 무빙이에요. 저걸 줘야 되는 무빙이 맞거든요.
어,
저걸 욕심낸 거 자체가 진짜 개꼴초이십니다.
전 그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. 어, 어. 사람 사는 거는 다 그냥 비슷하다. 어. 어디 가서 뭐 여행을 가가지고 나는 뭐 견문을 넓히러 여행 가는 그, 그- 그거는 좀 음, 아닌 것 같고.
나 전령 또 칠게. 열받아가지고 전령 더 쳐야 될 것 같거든?
어.
도와줘, 도와줘. 같이 먹자.
아무튼 전 일상이 대충 이렇습니다.
그치, 핀 형님도 저에 대한 신뢰가 올라왔죠.
바쁠 때 아니면은 그냥 이러거나, 어, 이러다가 뭐 배고프면 밥 먹고, 아까도 말했지만 계속 중언부언하지만 밥 먹고 이러다가 밥 먹고 담배 피고 뭐 컴퓨터 게임 하다가 어, 이렇게 쉬거나, 어,
지금 라인이 어차피 땡겨지는 라인이어가지고 핀 형님 입장에서 괜히 손해볼 게 없거든요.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핀 형님의 도움을 받아서 생각하거든요. 아, 아깝네.
아니면은 아니면 제가 책을 가져온 게 있는데 아까 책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너는 그러면 책 읽냐?
근데 이 전령을 풀어야 되는데 아, 다 푸는 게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.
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. 나 책 가져왔어. 착각하지 마.
전 진짜 시간이 없어가지고 억까라도 해야 돼요.
어, 저도 책 가져왔는데 글로벌 뭐뭐 뭐뭐 릭스라는 책이 있어요.
상대를 불러들이기라도 해야 돼, 리안드리가.
어, 책 이름을 다 알릴 수는 없고 글로벌 뭐뭐 뭐뭐 릭스라는 게 있어.
왜 나 오백원 먹지.
그거를 저는 어, 읽고 있죠. 음.
내가 핀 형님을 괜히 이렇게 되면 내가 괜히 핀을 죽인 것 같잖아.
어쨌든. 음.
<laughs> 이거 다 그냥 시간 없어서 긁은 건데요.
그러니까 사람마다 성향이 좀 틀린 걸 수도 있지. 저 같은 경우는 집돌이니까, 어, 집돌이니까 뭐 집에서 이렇게 지내는 거 그런 거고, 어떤 사람은 뭐 조금 활동적이다, 뭐 외향적이다 이런 사람들은 뭐 밖에 나가면서 뭐 어디 뭐 구경하고 뭐,
흑마전 좀 가져갔고요. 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리안드리 아, 조이가 좀 두껍네. 조이가 지금 코이 위축이 너무 좀 심각해요.
어, 그래요. 뭐 사람 성향 차이인 거죠. 어,
제약골드도 심지어 우리 bottom 제약골드도 저거 다 조이가 먹은 거 아닌가?
음.
진짜 너무 잘 컸거든요. 지금 템 나오고 십삼 분에 이레가 딱
그냥 단순 그런 것일 뿐인데 나는 뭐 거창한 무슨 이상한 그 거창한 이유 대가면서 나는 견문을 넓혀야지 뭐 이러면서 견문 넓히러 가는 거야 막 이, 이지랄 떠는 애들 보면 진짜 꼴값 떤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, 솔직히.
십삼 분에 네 버섯 자국은 리안드리가 나오면은 좀 잘할 수 있는데 아직은 버섯 자국하기에는 조금 부담도 안 돼 있고 좀 빡세가지고
그냥 꼴값을 떨어요. 꼴값을.
버섯 자국 해놓고 용 좀 치고 싶은데
어. 음.
너무 아프네. 저거는 도망갈 수가 없. 어, 플래시가 있구나. 조이가 은근히 잘 올려준다니까 지금.
음.
어우, 자꾸 조이 안 되는 거 잡으려고 하면은 거기서 손해 계속 본다 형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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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하지만 자크가 이미 왔기 때문에 저 오브젝트를 먹으면 뒤거든요.
음.
근데 사실 조이는 형님들 킬 먹어도 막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. 별거 없거든.
아.
이게 애초에 약간 유통기한이 오는 챔피언이거든요. 자크 무조건 bottom 갈 것 같은데. 상대 bottom 움직임으로 봐서 이거 냄새가 나거든요.
음. 이거 지금 다 찍고 나서 어, 저는 옷을, 옷을 다 벗을 거예요. 원래는 지금 이게 찍으려고 옷 입은 건데, 어, 원래 이렇게 집에 있으면은 저는 옷을 다 벗고 있거든.
와, 끝났나?
혼자 있으면. 어, 더군다나 그걸 할 수 있는 게 이제 커튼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고, 커튼, 커튼이 설치가 안 됐을 때는 조금 불편했어요.
어, 이런 시스템.
어.
어, 한 턴만 더 기다려볼게요. 어차피 집 가봤자 뭐 크게 집 갈 이유가 없어서 버섯을 좀 미리 깔아놔야겠다.
음.
와, 샤코 덫이랑 내 버섯이랑 역겹다. 어? 너 아무것도 없잖아.
음.
<laughs> 이걸 텔 타준다고요? 미쳐버렸나요? 실망먹이면 아무것도 못하는 놈이? 뒤지세요. 대신 뒤지세요. 야, 이제리알량 보여줬구나, 패기를.
아,
와, 야, 너무 좋다.
어쨌든
어, 그거, 박스.
오늘 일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게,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야, 샤코 보여지게 되게 진짜 개역겹다니까요.
어, 만약에 제가 생각나거나 이제 좀 여유가 되면 이제 수영장 가는 영상 찍을게요.
뒤졌네,
음,
오.
수영장 가는 영상 찍을 거고,
지금 형님들 이번 판에는 진짜 개역겨운 게 그 자체.
음, 또 그냥 생각나는 대로, 어, 생각나는 대로 영상 찍어서, 어, 이제 여러분께 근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샤코의 그 덫과 티모의 버섯이 일단 한 피기 때문에 진짜 짜증나는 판이에요. 방금 전에 레몬이 근데 왜 이렇게 못하지?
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저 사람 아까 전령에서도 목숨